가지않습니다, 사지 않습니다로 시작했던 일제 불매운동.
일본산 대체품을 알려주는 노노재팬까지 등장하며 열기를 더해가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좋은 브랜드도 많은데 굳이.
아, 이 일회성으로 끝나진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일본에서는 이번 불매운동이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韓国の、あの消費者も日本の消費者も最終的には品質対比いいものを、品質がよく価格が合理的なものを選ぶというふうに信じておりますので。
과연 그럴까요? 현재 한일 양국 상황은 어떤지 경제실험실에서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제실험맨. 오늘은 열기를 더해가고 있는 일제 불매운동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네, 최근에 그 강남이나 홍대 같은 거리를 지나가면 확실히 소비자들 발길이 좀 끊긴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번 일제 불매운동은 지난날 우리나라에서 진행됐던 그 불매운동과는 조금 성격이 달라졌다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다면서?
음. 네, 그렇습니다. 그 과거 불매운동과는 좀 다르게 어떤 단체 하나가 이렇게 주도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국민들이 좀 자발적으로 이렇게 함께 참여하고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음. 너도 좀 참여하고 있어?
예, 예, 저 열심히 <laughs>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네.
<laughs> 또, 또 뭐 어떤 게 있어?
<laughs> 네, 또 이렇게 막 에스엔에스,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같은 거를 통해 가지고 그 일제 불매운동 목록이 좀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것도 좀 눈에 띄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거기다가 그런 일, 일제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만 알려주는 게 아니라 이걸 안 사려면 어떤 걸 사야 되는지 대체품을 알려주는 노노재팬까지 등장하면서 국민들 관심이 조금 더 커진 것 같아.
음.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하루 백만 명 이상이 홈페이지에 접속한다고 하더라고.
어, 이것뿐만이 아니라 그 일본에서도 좀 반응이 자꾸 나오긴 하는데 불난 집에 좀 부채질을 하는 모양새긴 하더라고요.
음. 어떤 게 있었지?
그 십일 일쯤에 일본 유니클로 본사 임원이 그 한국 불매운동이 뭐 장기적으로 매출에 영향을 줄 만큼은 오래가지 않을 거다 뭐 이런 취지로 말을 하긴 했었는데요. 근데 사태가 좀 심각하다는 거를 알긴 알았는지 부족한 표현으로 뭐 진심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했다라면서 이제 발언한 지 십일 일 만에 일본 그 유니클로 본사의 공식적인 사과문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그 진심이 뭐였을까?
그러게요. 진심일까요? <laughs>
<laughs> 거기다가 일본의 삼 대 경영자 단체 중 하나인 경제동우회, 뭐 나랑 관련 없는 곳인데 한국의 불매운동이 오래가지 않을 것으로 본다라고 얘기했어.
동호회. 음. <laughs>
韓国の、あの消費者も日本の消費者も最終的には品質対比いいものを、品質がよく価格が合理的なものを選ぶというふうに信じておりますので。
저런 발언은 일본 불매운동에 동참하지 않던 국민들도 좀 기분이 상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
네.
실제로 한번 현장 상황이 어떤지 둘러보고 왔거든? 한번 봐봐.
네, 여기는 강남역 유니클로 앞 지금 이십삼 일 화요일 다섯 시쯤인데요. 일단 거리에 사람이 굉장히 많은데 유니클로 쪽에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평소보다 쇼핑하는 손님들이 적어 보였고 그나마 있는 손님들은 연령대가 높거나 외국인 관광객 등이었습니다. 계산을 하는 카운터에도 손님을 찾아보기는 어려웠습니다. 유니클로의 공식 사과문에 대한 소비자들의 반응도 냉담했습니다.
솔직히 진정성 있는 사과라고 생각은 들지 않고요. 그냥 다 같이 안 사서 <laughs> 좀 제대로 한국의 뜻을 보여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 얼마 가지 않을 거다라고 이미 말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건 그냥 단순히 업계상에서 다시 이득을 올리기 위한 방침이라고만 생각이 들어서 불매운동을 계속 해야 된다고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는 홍대 입구고요. 현재 시간은 한 십팔 시, 오후 여섯 시 정도 됐습니다. 여기 사람 가장 많다는 홍대 입구 구 번 출구 나왔는데요. 홍대에서는 일제 불매운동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앞에 일단 에이비씨마트가 있는데요. 들어가 볼까요? 사람 굉장히 많은데요. <laughs> 여기는 역 쪽은 아니고 약간 홍익대학교 쪽에 있는 에이비씨마트인데 지금 안에 한 손님이 여섯 분 정도 계신데 외국인 분이 네 분이었어요. 두 분은 어, 한국말을 쓰는지 안 쓰는지 몰라가지고 역 앞에 있는 에이비씨마트는 진짜 외국인 관광객들만 가는 곳인가 봐요. 여기 삼 층에 무인양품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가 원래는 사람들이 좀 많은 편이거든요. 근데 조금 없는 것 같기도 하고 홍대 유니클로에 한번 가볼 건데요. 유니클로에는 한 손님이 한 두세 명 있었는데 어, 편의점을 하나 찾았는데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맥주 행사하는 거요. 일본 맥주 많이 나가나요?
네, 사지 않습니다, 가지 않습니다라고 많이들 말씀하시긴 하는데 뭐 구매에 있어서는 정말 그런 분위기긴 하네요.
음, 근데 가지 않습니다 상황도 좀 궁금한데 우형준 선배가 지금 일본 현장에 나가 있거든?
네. 음. 오.
네, 저는 여름 휴가철이면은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는다는 오사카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저도 업무차 이곳에 방문을 하게 됐는데요. 일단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없는지 이렇게 보려고 왔는데 어, 아예 없다라고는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올 때 비행기에도 그 일 등석과 또 이 비즈니스석을 제외하고는 사실 거의 만석이 돼서 왔고요. 뭐 가족 단위로 놀러 오시는 분들도 있었고 특히 이제 학생들이 많았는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물어보니까 어, 위약금을 많이 물어야 돼서 이미 계획해 놓기 때문에 어, 취소는 할 수는 없었다. 그래서 하지만 이렇게 당당하게 좀 돌아다니기에는 어, 눈치가 보인다 이렇게 얘기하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어, 일단 주변을 좀 살펴보면은 이곳 자체가 일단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 곳인데 중국 사람 다음에 보통 한국 사람들이 여기를 많이 왔다고 해요. 그래서 주변 상인들한테 물어보니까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줄었는지 좀 알 수 있겠냐 이렇게 물었더니 어, 많이 줄기는 했지만 그래도 많이 찾아주시는 편이다 뭐 이런 얘기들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국내에서 그 불매운동을 하고 있는지 이렇게 알고 있냐 이렇게 물었더니 어, 뉴스를 통해서 보기는 봤다. 하지만 그 정치적인 이슈로 한국 사람들이 찾지 않는 거에 대해서는 본인들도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한다 이런 얘기도 전하기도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사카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아, 진짜 많이 좀 줄어들기는 했나 봐요. 그 이스타항공이나 뭐 에어부산 같은 그 저비용 항공사들도 그 구월부터 일본 노선을 일부 폐지하겠다고는 하긴 하는데.
그러게, 마트에서 일본 제품들을 보이콧하기 시작했던 게 칠월 초였잖아.
네.
근데 이제 여행 불매운동까지 벌어지고 있고 생각보다 일제 불매운동이 좀 열기를 더해가고 있는 것 같아.
음. 음.
머니랩에서도 계속해서 일제 불매운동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네, 지금까지 경제실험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